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라푼젤과 함께하는 디즈니 프린세스 무비 스토리북 개정판. 꿈꾸는달팽이의 아름다운 그림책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랑스러운 라푼젤 이야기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닌텐도 게임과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을 한권에 특별한 팬심을 담아 서울문화사에서 출간된 스페셜 팬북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알록달록 색깔이 나타나는 신나는 목욕 시간. 귀여운 돌고래 그림책과 함께 즐거운 목욕놀이를 경험하세요. 지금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어린이의 일기 쓰기를 돕는 마법 같은 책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잇츠북어린이의 잇츠북어린이 일기 고쳐주는 아이 그래 책이야 25로 아이의 글쓰기 실력과 자신감을 키워주세요. 1위입니다. 포켓몬스터 팔데아도감 지금 구매하시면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귀여운 포켓몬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.